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찬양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삼백팔십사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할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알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 날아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일 장 오십칠 절에서 팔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오십칠 절에서 팔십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 팔십칠 면에 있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일 장 오십칠 절에서 팔십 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성도님들이 한 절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한 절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엘리사벳이 해산할 기한이 차서 아들을 낳으니 이웃과 친족이 주께서 그를 크게 긍휼히 여기심을 듣고 함께 즐거워하더라. 팔 일이 되매 아이를 할례하러 와서 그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사가랴라 하고자 하더니 그 어머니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라 요한이라 할 것이라 하매 그들이 이르되 네 친족 중에 이 이름으로 이름한 이가 없다 하고 그의 아버지께 몸짓하여 무엇으로 이름을 지으려 하는가 물으니 그가 서판을 달라 하여 그 이름을 요한이라 쓰매 다 놀랍게 여기더라. 이에 그 입이 곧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을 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니 그 근처에 사는 자가 다 두려워하고 이 모든 말이 온 유대 산골에 두루 퍼지매 듣는 사람이 다 이 말을 마음에 두며 이르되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하니 이는 주의 손이 그와 함께 하심이러라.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라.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았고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이 아이여 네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서 그 길을 준비하여 주의 백성에게 그 죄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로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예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두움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하니라. 아이가 자라며 심령이 강하여지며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날까지 빈 들에 있으니라. 아멘. 이른 아침 주님의 성전에 나오시면서 다섯 분의 성도님께서 일천 번째 헌금을, 한 분의 성도님께서 십일조 헌금을, 또 한 분의 성도님께서 선교 헌금을 올리셨습니다. 감사 헌금도 한 분이 올리셔서 기도의 제목 나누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가족 건강 지켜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성전에 나와 함께 예배드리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또 이 시간 하나님께 온 마음을 다해 예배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금요일로, 어, 지난주 금요일로 여호수아가 이제 마무리가 되었고요. 토요일부터 누가복음이 또 새롭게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세 번째 시작 시간이고요. 어, 본문으로는 누가복음 일 장 오십칠 절에서 팔십 절의 내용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요한이라 할 것이라입니다. 네, 이 누가복음은요, 예수님의 생애를 담고 있는 네 개의 복음서 가운데 이제 세 번째 복음서이죠. 그리고 또 저희에게 의사로 알려져 있는 이 누가가 기록한 것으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요, 앞선 일 장 오 절부터 이십오 절의 내용입니다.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이야기가 등장하는데요. 사가랴는 이제 제사장이었습니다. 그가 성전에서 분향을 할 때에 천사로부터 요한을 낳게 될 것이라는 말씀을 듣지만 믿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아이를 낳을 때까지 말을 못하게 되는 상황이 펼쳐지게 되죠. 그리고 오늘 그 배경으로 세례 요한이 탄생하는 내용을 담고 있는 것이 이제 오늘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근데 오늘의 본문은 이제 사가랴의 아내인 엘리사벳이 요한을 출생하면서, 요한이 태어나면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엘리사벳이 아이를 낳자 많은 이들이 축하를 해줍니다. 그리고 또 유대의 전통에 따라 경건 예식을 따라서 팔 일째 되던 날 할례를 하기 위해서 함께 또 모이게 되죠. 그 할례의 자리에서 이제 많은 이들이 아이의 이름을 사가랴라 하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는 전통적으로 또 관습적으로 아버지의 이름을 자녀가 이어서 사용하고는 했기 때문입니다. 근데 엘리사벳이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아이의 이름은 사가랴가 아니라 요한이라 할 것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에 사람들이 그러한 이름을 가진 가족이 너한테 없다라고 이야기하며 의아해하면서 이제 사가랴에게 사가랴야, 너는 이 아이의 이름을 무엇이라고 할 것이냐라고 묻는 것이죠. 이에 말을 못하는 사가랴가 어떻게 합니까? 서판을 달라고 해서 거기에 요한이라 할 것이라 라고 적습니다. 그러자 많은 이들이 놀라게 되는 것이죠.
천사의 말을 믿지 못했던 사가랴가 그 천사의 예언대로 아이의 이름을 요한이라고 할 것이라고 서판에 적자 놀랍게도 그의 입술이 열리게 되며 말을 하게 됩니다. 이제는 도무지 의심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게 되는 이 사가랴가 믿음으로 요한이라고 서판에 이름을 적자 그의 입술이 열리게 되는 것이죠. 그는 이러한 일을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현상을 지켜보던 이들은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또 이 현상을 또 그 말을 마음에 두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장차 이 요한이라는 아이가 어떻게 될까 궁금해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육십육 절 하반절은 이렇게 기록하는데요. 주의 손이 그와 함께 하심이라 라고 기록합니다. 그들은 사가랴 집안의 놀라운 일을 바라보며 또 이 놀라운 일 가운데 태어난 아이를 바라보며 주님이 함께 하시는 이 아이가 장차 어떻게 될지 궁금해하며 또 두려움 가운데에 이 사건을 마음에 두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는 것이죠. 그들이 왜 이렇게 놀라워하며 두려워하며 이 사건을 바라보게 되는 것일까요? 사실 이 일은 굉장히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말라기 선지자 이후에 약 사백 년 기간 동안 침묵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그들에게 놀랍도록 일하기 시작하시는 장면이 바로 이 본문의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세례 요한은 말라기 사 장에서 예언되어 있던 선지자 엘리야입니다. 하나님의 침묵이라고 여겼던 그 기간이 깨지는 순간은 오늘 이 본문 속에 열 달 동안 말을 하지 못했던 사가랴의 입이 열리며 찬송이 터져나옴과 동시에 다시 그들의 가운데에 하나님의 말씀이 시작됨을 보여주게 됩니다. 사가랴의 믿음 없음으로 주어졌던 이 침묵이 터져나가는 모습을 통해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그 침묵을 깨고 그 백성 가운데에 말씀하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날은 하나님께서 구약에서 수없이 예언하셨던 하나님의 나라, 그분의 백성의 궁극적인 회복이 본격적으로 시작됨을 알리는 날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육십칠 절에서 팔십 절까지의 이 사가랴의 예언 찬양 시에는 이 요한의 탄생이 왜 놀라운 사건인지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 그 내용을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육십구 절에 보면요, 그의 아들이 아니라 사가랴가 다윗의 집에 하나님께서 구원의 뿔을 일으키셨다라고 찬양합니다.
이 성경에서의 뿔은요, 영광과 승리 또는 권위를 상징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자손 가운데에 구원의 승리를, 구원의 영광을 이루어 내셨습니다. 그리고 그 방법은 육십칠 절에 기록하는 그 백성들을 돌보사 속량하심으로 말미암아 성취하고 성취하십니다. 이는 구약시대로부터 선지자를 통해 예언되었던 사건이었죠. 또 칠십일 절의 기록과 같이 이 사건은 모든 원수와 또 박해하는 것들로부터 구원하는 사건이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게 하는 죄의 권세, 사망 권세로부터의 완전한 구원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속량하실 것임을, 구원해 내실 것임을 이 세례 요한의 탄생을 통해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죠. 그 뒤로 이어지는 칠십이 절과 칠십오 절은 언약적인 관점으로 이 사가랴는 이에 풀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조상들과 맺으셨던 언약을 기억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원수들의 손에서 그분의 백성들을 건져내셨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번엔 그 구원의 목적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칠십오 절 말씀인데요. 한번 다 함께 칠십오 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구원하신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인가요? 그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하심을 받아 성결하게 되므로 의로운 자로 여김을 받게 되어 이제 더 이상 죄와 죽음의 권세 아래 있는 것이 아닌 생명의 권세 아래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토록 살아가도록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 지으셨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제일 문은요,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인가에 대해 묻습니다. 그리고 그 답은 무엇인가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영원토록 그분을 즐거워하는 것이라고 대답을 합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는 것, 그분을 즐거워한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분을 신뢰하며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경험하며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것들에 감사할 줄 알며 찬양하며 바로 그것을 위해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신 궁극적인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또 이어지는 마지막 칠십육 절부터 칠십구 절의 이야기는, 어, 찬양에는요, 이 사가랴가 다시 한번 이제 자신의 자녀로 초점을 맞춥니다. 요한으로 하여금 기대와 소망의 언어를 가지고 이 시를 마무리하죠. 사가랴 역시 요한의 역할에 대해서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칠십육 절에 그 역할이 정확히 기록되어 있는데요. 우리 한번 칠십육 절 말씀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아이여, 내가 지극히 높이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아멘. 세례 요한 역시 사역 가운데 항상 했던 고백이었습니다. 자신은 그리스도의 길을 준비하기 위해 왔노라라는 고백이었죠. 이로 말미암아 백성들은 죄 사함으로 주어지는 구원에 대해 깨닫게 될 것이라고 오늘 본문은 기록합니다. 이는 오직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을 긍휼히 여기시기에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들에게 주어지는 놀라운 은혜인 것이죠. 마치 해가 비추어 어둠을 걷어내고 사람의 걸음을 밝히 보여 평강으로 인도하시는 것과 같다라고 사가랴는 오늘 이 찬양시를, 이 예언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본문은 요한이 자라가며 심령이 강하여졌다라고 기록하며 마무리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그가 겸비되어져 갔다라는 말씀으로 오늘 본문은 끝을 맺고 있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제일교회 성도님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그분께서 철저하게 준비하신 구원의 빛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비추기 시작하는 모습을 기록하고 계십니다. 이 구원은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셔서 그들을 긍휼히 여기사 속량이라는 방법을 통해 주셨습니다. 속량, 그 모든 죄인들을 원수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 그분께서 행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십자가를 지시는 것입니다. 하나뿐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기까지, 또 예수님께서 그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 우리들에게 오시기까지 했던 그 이유와 목적은 무엇인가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제 더는 두려움 없이 하나님을 섬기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분을 신뢰하며 그분이 주신 은혜를 누리며 날마다 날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며 그분과 함께 살아가도록 하기 위함인 것이죠.
우리 제일교회 성도님들, 우리들은 이 구원을 이미 받은 존재들입니다. 그분의 긍휼하심과 또 약속에 대한 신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분 앞에 나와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원하셨던 것, 바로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영원토록 그분을 즐거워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생활을 의무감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책임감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기쁨 가운데에 감사함으로 삶의 순간 속에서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찬양 가운데에, 기도 가운데에, 말씀을 듣는 순간들 가운데에 우리들에게 얼마나 기쁨이 있으신가요? 얼마나 감사가 넘쳐나시나요? 삶의 순간들 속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보며 얼마나 감탄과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는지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이러한 시간들을 보내면서 우리 안에 기쁨이 없다면, 나를 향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에 대한 감사가 없다면 간절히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은혜의 회복을 위해 굳어진 마음을 부드럽게 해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하십시오. 또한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세례 요한이 자라가며 심령이 강하여졌던 것처럼 우리의 상태를 늘 점검하며 겸비되어져 가야 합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우리의 신앙에는 성장과 성숙이 같이 따라와야 한다라는 것이죠. 어린아이와 같은 수준에서 장성한 분량으로 나아가도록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이 성화의 과정 속에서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어져 가야 합니다. 우리 주일학교에서는 하나바이블이라는 공과를 통해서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 배우며 닮아가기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 또 하나님의 선하심 등과 같은 그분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화의 과정이며 신앙의 성숙과 신앙의 성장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제일교회 성도님들, 시간이 흐를수록, 세월이 흐를수록 우리의 몸에 생기는 주름처럼 하나님을 더 깊이 닮아가는, 하나님을 닮아가는 모습이 우리의 몸 가운데 점점점 박아져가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복되고 귀한 삶이 되기를 소망, 소망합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은요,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아멘.
우리의 겉모습은 비록 날마다 날마다 점점 늙어가고 조금 조금씩 힘들어가지만요, 우리의 속사람, 우리의 믿음은 날로 날로 새로워지는, 그래서 주님 앞에 섰을 때에 부끄러울 것 없이 인정된 충성된 일꾼이라는 소리를 듣는 우리들의 복되고 귀한 믿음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여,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나와 주님께 귀 기울이게 하심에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으로 말미암아 구원이 우리들에게 주어졌음을 다시 한번 나눕니다. 하나님, 우리들이 이 구원의 은혜 앞에 어, 그 무감각해지고 무너졌던 마음이 있다면 주님 이 시간 다시 한번 찾아와 주셔서 주님의 그 은혜 앞에 우리들이 감사하며 또 기쁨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 은혜로 말미암아 주님 앞에 겸비되어져가는 신앙의 성장과 성숙을 이뤄가는 모든 제일교회 성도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우리 몸에 새겨지는 주름과 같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흔적이 더욱더 많아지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른 새벽 주님 앞에 나아오며 정성껏 준비한 예물을 올려드리는 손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손길 손길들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기도하는 제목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의 놀랍고 선하심을 맛보아 알아가는 저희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육체의 연약함, 마음의 아픔으로 나아오지 못하는 성도님들 기억하여 주셔서 함께 모여 예배드릴 수 있는 복되고 귀한 날을 속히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며 함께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